오늘 날씨가 좀 덜 덥네요. 그래가지고 선풍기도 가지고 왔고 빈 공간 채워주려고 잠깐 왔어요. 아우 귀찮아. 어우 귀찮아. 아이고 귀찮아. 그래도 해야지. 자, 가자. 뭐야? 이럴 때 꿀팁이 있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다, 여기 안에서 진행을 또 해도 돼요. 근데 그러면 너무 촘촘해지니까는 거기가 실이 되게 몰려 있어가지고 조금 빡빡해지거든요. 그것도 상관없긴 한데 사이가 간격이 조금 너무 벌어졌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다가 추가해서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 그럴 때는 옆에 그 다음 진행 방향을 조금 타이트하게 터프팅을 해서 실을 박아주면 조금 보완이 돼요. 그리고 저는 할 때마다 이렇게 여기를 좀 짧게 당겨주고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첫 획에 나오는 실밥이 조금 줄어요. 이거를 빼자마자 이거 실 간격이 이만큼 남은 채로 다음 터프팅을 하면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건 어차피 나중에 또 빼줘야 돼요. 여기를 좀 많이 당겨주고 짧게 잡아준 다음에 그러면 안 보이죠? 다시 한번 짧게 잡아주고 보이시죠? 없죠? 이게 제 생각에는 들어가면서 밖에다 놓고 오는 것 같아요. 밖에다 버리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귀찮았는데 지금은 하다 보니까 습관이 됐어요. 이대로 빼버리면 쭉 늘어나 버려요. 근데 이렇게 그냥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실이 버려지는 게 많으니까 이 정도에서 한번 끊어가지고.
글자를 한번 따야겠어요. 뭐야? 깜짝 놀랐네. 뭐야, 왜 자꾸 나가는 거야? 응? 왜 이래? 아주 좋아요. 망했다. 이거 안에서 전기가 뭐가 문제 있는 것 같아요. 짜증나. 으이씨. 아, 이 안에가 떨어졌구나.
응. 일은 된 것이 아니라 안 돼.
네.
이러고 이놈이 이렇게 붙어야 되지.
아, 이걸 나중에 제가 집에서 혼자 고칠 수도 있을까요? 이렇게 아저씨 하는 거 보면?
그것이 무엇이 된지 어찌고 된지를 알아야 고치지 말지.
<laughs>
납땜을 하다가 말아버렸네.
아, 그래요?
중국산이나 생겼다요.
에? 맞아요. 중국산이에요.
그러니까 그래.
음.
중국산들은 이때 납땜해 놓은 것이 엉망진창이.
그리고 여기 위에도 가끔 전기가 올라요, 만지면.
전기는 오지.
아, 원래 와요? 막 찌릿찌릿 하던데.
집에밖에 근데 이제 디시라 별 많은 그 시기는 충격은 안 가고.
네. 음.
집에서 못 고치지.
못 고쳐요?
용접을 해야 된게.
옆에서 배울라 했는데.
날마다 와서 배워버려. <laughs> 용접. 아, 이게 떨어져 본 게 빠져버렸구나. 잘 당겨본 게.
아, 밖에 안 나오게 거기 걸려 있어야 되구나.
분리 있어야지. 나와버리면 안 되지.
아,
전기도 안 빠져.
음.
24V가 나오는 것이.
이거는 괜찮은 거예요. 어머. 아, 됐다. 응?
그거 빼.
아, 뽑으셨구나? 돼요, 그럼. 이거를 집에서 써도 되는지. 우와, 이것도 저는, 좋아 보여요.
이건 미제요.
근데 이거는 사람한테 쓰는 거잖아요.
응.
근데 이거는 엄청 무섭게 생겼어요. 응.
와, 이건 엄청 큰 거구나.
<laughs> 2000와트 맞은 것 같죠?
그치, 그거는 엄청 큰 거네. 이건 2kg 안 먹어. 2kg 안 먹어.
2kg까지는 안 먹어요?
안 먹어. 이거 어떻게,
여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안 먹어, 2000와트는.
2kg까지 안 먹어요?
안 먹어. 2000와트는 3m가 틀려.
아, 그래요? 모르겠어요. 다음에 이거 고장 나면 가지러 와도 돼요? <laughs>
몇 와트라고 써지도 않았어.
2000까지는 안 돼요?
아, 이거 안 돼.
아, 집에서 써도 되는 거죠?
1000와트도 안 돼. 아무 상관없어.
아.
지금도 충분히 좋은 건 내 같은 좋은 질문이에요.
자를까?
이것들도 한땐 좋은 거였어요. 우리는 더 좋은 거였나? 대표팀이 되겠습니다.
여기니까
이제 6회 여기서 일단 한 점 차로 묶어두고 7회 우리 공격으로 이어지는 것이 좀 중요하겠습니다. 매 이닝이 중요하겠지만 지금 하위 타선에 허경민, 김혜성 선수가 좀 믿을만 할까요?
찍지 말까? 찍는 게 마이너스 같아. 오히려.
최원준 선수 2경기에 출전해서 3.1이닝 투구를 했습니다.
뒷부분이 너무 더러워서. 응.
8삼진 5개 기록을 했는데 결국 닉 앨런.
꺼 그냥.